안녕하세요. 생활인 건강체조를 진행하는 요가 강사 정재형입니다. 오늘 배울 요가 동작은 보트 자세입니다. 보트 자세는 엉덩이를 바닥에 두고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서 버텨주는 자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장과 복부가 강해지는 효과가 있는 요가 동작입니다. 보트 자세의 쉬운 동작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트 자세는 제자리에 앉아서 다리를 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다리를 뻗고 제자리에 앉습니다. 자, 엉덩이 좌골을 살짝 뒤로 끌어당기면서 좌우 골반 균형을 맞춰주시고요. 자, 양손을 엉덩이 옆쪽 바닥을 밀면서 허리 등을 쭉 펴줍니다. 복부를 끌어당기면서. 자, 우리 전에 했던 막대 자세처럼 몸을 반듯하게 유지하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시고, 자, 양손으로 발 앞꿈치를 잡아주세요. 자, 허벅지 안쪽 모으면서 허리 등을 펴주시고요. 자, 천천히 발을 바닥에서 떼면서 두 발을 모아주시고요. 자, 천천히 무릎을 조금씩 조금씩 펴주면서 처음에는 자기 할 수 있는 만큼만 드시고, 더 가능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무릎을 펴주면서 다리를 뻗어줍니다. 가슴을 내밀고 복부는 끌어당기며 허리 등을 펴주시고, 그대로 호흡을 3회에서 5회 정도 유지합니다. 자, 돌아오실 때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그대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그만. 자, 집에서 하기 쉽도록 자, 이렇게 벨트나 수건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발 앞꿈치 바로 밑에 이렇게 벨트를 대시고요. 자, 가슴을 펴고 어깨를 뒤로, 자, 복부 끌어당긴 채 천천히 발을 바닥에서 띄우세요. 자, 조금씩 조금씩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천천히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펴주시고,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뒤로 등 뒤를 더 수축시키면서 자세를 유지합니다. 복부 끌어당기고 자신의 엉덩이 좌우 좌골과 그리고 꼬리뼈 천골 쪽으로 자세를 유지하시고, 자, 호흡을 3에서 5회 정도 유지한 다음에 천천히 무릎을 다시 구부리면서 다리를 내려줍니다. 자, 양발을 모으시고 손 앞쪽으로 이렇게 감싸서 이마를 무릎에 잠시 호흡을 안정시키세요. 다음은 보트 자세의 연결 동작입니다. 자, 연결 동작은 제자리에서 앉아서 팔다리를 들어서 뻗어주시고 엉덩이 좌골과 천골로 균형을 잡아주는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 제자리에서 앉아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뻗고 앉으시고 역시 엉덩이 좌골을 조금씩 뒤로 끌어당겨서 좌우 골반 균형을 맞춰주세요. 자, 무릎과 허벅지 안쪽 조이시고 앞꿈치, 뒤꿈치를 붙여줍니다. 자, 엉덩이 옆쪽 바닥을 밀면서 복부를 끌어당기고 허리 등을 쭉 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다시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리를 앞으로 뻗어줍니다. 발 앞꿈치 밀어내고 상체는 뒤로 기울여서 손끝을 앞으로 밀면서 몸을 V자형으로 유지하세요. 자, 손끝 발끝 밀어내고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뒤로 복부를 끌어당긴 채 호흡을 5회 정도 유지하시고 호흡 충분히 하셨으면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리를 다시 모으시고 잠시 호흡을 안정시킵니다. 보트 자세 응용 동작입니다. 자, 보트 자세는 노를 젓는 배처럼 그 형상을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신의 상체와 하체를 들고 엉덩이, 골반과 좌골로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에 자신의 복부가 강해지고 허리와 등이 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자리에서 앉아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시 두 다리를 뻗고요. 자, 엉덩이 좌골을 뒤쪽으로 살며시 끌어당기면서 좌우 골반 균형을 맞춰줍니다. 자, 허벅지 안쪽 조이시고 무릎과 발 앞꿈치, 뒤꿈치도 붙여서 양손 엉덩이 옆쪽 바닥을 밀면서 단다사나 막대 자세를 유지합니다. 가슴 펴고 어깨를 뒤로. 자, 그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뒤로 젖혀주시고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하세요. 자, 그리고 두 발을 들면서 발끝을 밀어내고 복부 수축시키면서 가슴과 등을 더 뒤로, 자신의 머리끝과 자신의 발끝이 같은 선상에 있도록 합니다. 자, 호흡을 멈추지 마시고 호흡을 계속 내쉬고 마시면서 끊임없이 호흡을 유지합니다.
자, 충분히 호흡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다리를 내리시고 그대로 상체를 들어서 다시 호흡을 안정시킵니다. 자, 이렇게 2에서 3회 정도 반복하시고 그 다음에 누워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오늘 배운 요가 동작은 장과 복부를 강화시켜주는 보트 자세였습니다. 시간이 나실 때마다 매일매일 조금씩 해보시면서 생활 속의 건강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